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장이 조금씩이지만 살아날 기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우리 페페 코인과 관련해 새로운 반전 소식들이 터진 만큼 빠르게 전해드리려고 하고, 그 전에 시장부터 체크해보면, 최근 미국 암호화폐 분석가들이 일제히 비트코인 시세가 13만 달러를 돌파할 것이라 예측을 하면서 그간 정말 길었던 하락장이 끝날 것인지에 대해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 모습이죠. 자, 여러분들 실제로 지금 각종 지표들이 시장의 대반등을 가리키고 있는 만큼 지나친 걱정보다는 상승장에 대한 대응에 집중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자 게다가 지금 페페코인과 관련해 엄청난 소식들이 들려온 만큼 이어서 차트 분석과 이슈들을 말씀드리려고 하고 또 영상 끝까지 보시면 바로 다음 주부터 역대급 폭등이 예상이 되는 신규 밈코인까지 같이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영상 집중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우선 차트 분석에 앞서서 페페코인이 지금 연이은 호재로 투자 유치 기대감에 고래들까지 움직이고 있다는 점에 집중을 하셔야 하는데요. 페페코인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페페 더 프로그램 기반으로 만들어진 밈코인으로 시장에서 엄청난 주목 을 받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이뿐만이 아니라 밈과 소셜미디어를 중심으로 강력하고 활발한 커뮤니티를 형성하고 있고 레이어2 블록체는 사용해 빠른 거래 속도와 저렴한 수수료를 제공하면서 투자유치 기대감이 높아짐에 따라 이처럼 고래들이 페페를 연일 언급할 만큼 엄청난 관심을 받기 시작했는데요. 자 그리고 우리가 또 한가지 집중해야 하는 부분이 이번 트럼프의 가상자산 전략 비축 추진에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들까지 포함할 것이라고 발표를 했다는 점인데요. 물론 우선적으로는 리플과 솔라나 등등의 주요 알트코인들만 언급하긴 했지만 결국 여타 알트코인들 또한 순차적으로 포함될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고 이 같은 기대감에 막대한 자금들이 이제는 비트코인이 아닌 알트코인들에 집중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게다가 지금 이렇게 차트만 놓고 보더라도 반등의 전조가 뚜렷하게 보이는 상황인데 일정 기간 상승이 났었기 때문에 차익 실현 심리가 높아질 수밖에 없었고 이후에 시장까지 무너지자 청산 물량이 나오면서 사실 차트가 완전히 붕괴될 가능성도 있었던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고래들의 하단 매수세가 일정 부분 받쳐주다 보니까 장기적 지지라인을 이탈하지 않으면서도 바닥에서 엄청난 힘을 모아가고 있는 오히려 굉장히 기대되는 그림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건데요. 주식코인 할것 없이 결국에 호재와 그에 따른 관심이 상당히 중요한데 지금 세계적으로 메이저코인과도 유사한 수준의 엄청난 관심을 받기 시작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조만간 터질 알트코인의 2차 상승 랠리에서는 최소 3배 이상의 무난한 돌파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때문에 최근 코인 시장 전반적으로 흐름이 좋지 않다고 해서 너무 지나친 우려감을 가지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오히려 지금의 알트 코인들 전반적으로 바닥을 잡고 대반등을 준비하는 시기인 만큼 현재 보유 종목들에 대해서는 비중 조절을 통해 대응해 나가시면 되겠지만 자 그렇다면 반대로 아직 전혀 움직이지 않은 코인들을 통해 그간의 손실을 빠르게 복구하실 필요가 있는 시점이겠죠. 제가 영상 서두에도 힌트를 한 가지 드렸었는데, 자, 최근 알트 코인들의 거래량이 실리면서 신규 밈 코인이 역대급 폭등 조짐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렇다면 그 코인은 과연 어떤 코인일까요? 자, 해서 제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일주일 뒤 바로 다음 주부터 역대급 폭등을 보여줄 신규 상장 밈 코인을 바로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이렇게 아무런 거래량도 없었던 코인이 갑작스럽게 27%가량의 상승이 난 곳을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세력들은 물론 티안 나게 매집하고 싶었겠지만, 시총이 작다 보니까 일시적으로 이상파동을 만들 수 밖에 없었고, 제 시그널에 정확하게 포착이 되었는데요. 자, 이 코인 제가 정말 10년간의 노하우를 통해 포착한 종목들 중에서도 역대 최대 수익률을 기대하고 있는 종목인데, 심지어 지금 미국 쪽, 비공개 채널을 통해서 바이낸스 상장 소식을 입수를 했고 바로 일주일 뒤에 상장 공시까지 예정되어 있는 만큼 과거 시바이화 도지를 오히려 뛰어넘는 자그마치 3000% 이상의 상승이 예상되는 정말 역대급 코인인데요. 뭐 요즘 간혹 가다가 이렇게 종목을 알려주겠다며 백가를 요구하는 파렴치한 작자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제가 그런지 절대 안 한다는 거다 알고 계시죠? 제가 정말 단돈 10원이라도 금전적인 얘기를 꺼낸다면 전부 차단하셔도 좋습니다. 자, 실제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제가 바로바로 바로 답장을 통해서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 지난 3월의 경우 18개 종목을 추천드리면서 평균 수익률 357%, 누적 수익률은 7,280%를 기록을 했고, 이번 4월의 경우 16개 종목을 추천드리면서 종목당 평균 366%, 그리고 누적 수익률은 7,550%를 기록 중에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문자 보내주신 순서대로 제가 뭐 다른 말 없이 어떤 종목을 얼마에 사시 하는지 정확하게 답장을 드리고 이후에 제가 매도 시점이 오면 추가된 문자까지 다 드리고 있습니다. 가농모 전태 뭐 감사하다면서 기프티콘을 보내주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저는 대가를 절대로 받지 않겠다고 여러분들과 이렇게 약속했기 때문에 커피 단한 잔조차도 전부 다 환불 처리해드렸고, 저는 그저 구독, 좋아요 딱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죠. 010-6234-5857번. 010-6234번에 5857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종목이라고 딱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 주시면 제가 단한 분도 빠짐없이 100% 무료로 답장을 통해서 이 종목 어떤 종목이고 얼마에 사야 하는지 정확하게 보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바로 일주일 뒤부터 자그마치 3000% 이상의 상승이 예상되는 25년 5월 신규 상장 미임 코인. 여러분들, 이 종목 딱 받아보셔서 정말 많이도 말고 한 5만원, 10만원 정도만이라도 딱 사놓으셔서 이 종목 저 종목에 시달려 힘들어하지 마시고 인생 자체가 바뀔 만한 수익률 꼭 한번 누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제가 구독자 무료 참여 이벤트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전태 연락 주시는 많은 분들 중에서 코인으로 수익은 보고 싶은데 이미 손실이 너무 크고 오히려 빚만 있어서 투자할 자금 자체가 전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셨었죠. 해서 제가 그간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으로 인해 벌어들인 유튜브 수익금들을 이렇게 전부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몇년 동안 벌어들인 수익금이기 때문에 정말 상당한 금액이지만 저는 이미 개인 투자로 충분한 돈을 벌어들이고 있기 때문에 힘드신 분들이 조금이라도 희망을 좀 가지셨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고 제가 지급해드리는 지원금과 또 앞서 말씀드렸던 종목만으로도 충분히 지금까지 힘드셨던 모든 일들 복구가 다 가능하실 텐데요. 제가 뭐 단순히 생생내기식의 1, 2만원 수준이 아니라 정말 충분히 투자를 해 보실 만큼 넉넉하게 지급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죠. 010-6234-5857번. 010-6234번에 5857번 해당 번호로 이렇게 지급이라고 딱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니, 지원금을 제가 드리는 이벤트인데 대가를 받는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겠죠? 제 그간의 유튜브 수익금들이 모두 다 소진이 될 때까지 한 분이라도 더 많은 분들께 지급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빠르게 문자 주셔서 지원금 한 분도 빠짐없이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들, 돈이 되는 정보들을 준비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